지금 저는 대전 복합버스터미널에 와 있고요. 그래서 이제 타 지역에서 혹시나 대전 매장을 가시는 분들이라면은 이 터미널에서 버스를 타고 매장까지 한 번에 가지더라고요. 그래서 버스 타는 쪽으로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 우선은 터미널이 굉장히 넓어요. 대전 같은 경우는. 그래서 뒤에 보시면은 보면 선샤인 호텔이라는 곳이 있는데, 일단은 선샤인 호텔 쪽으로 걸으시면 됩니다. 버스 타러 가실 때는. 그래서 제가 여러 지역의 버스 터미널을 보긴 했는데, 대전은 정말 좀 확실히 중심가인 것 같죠. 버스 터미널이 뭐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매장에도 놀러 오시다가 뭐 버스 터미널 들리시는 분들은 이쪽에서 뭐 먹거리도 먹고 여기 좀 놀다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뒤에 보시면은 선샤인 호텔 보이시죠? 선샤인 호텔에서 딱 저희가 아까 터미널 지금 뒤에 보면은 오른쪽으로 가시면 돼요. 선샤인 호텔을 건너편에 선샤인 호텔이 있는데 그 기점으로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가시면은 자, 버스를 타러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옆에는 터미널 정문인 것 같죠? 그래서 막 분수대도 있고 다 좋긴 한데 이 햇빛을 가릴 만한 게 없어서 지금 여름 같은 날씨에는 좀 많이 더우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조금만 걸으면은 바로 버스 정류장이 나오거든요. 자, 옆에는 뭐 이런 식으로 도로 이 인도도 굉장히 좀 이쁘게 잘 정돈이 돼 있네요. 대전도. 지금 제가 시간이 한 11시 정도라서 너무 더운 것 같아요. 대전도 오실 때 선풍기, 이 손선풍기 하나 정도는 좀 들고 다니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터미널을 지나서 바로 앞에 보면은 버스 정류장이 하나 있거든요. 거기서 버스 타고 한 20분 정도 걸리는 걸로 알고 있어요.
버스 정류장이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저희는 여기서 어떤 버스를 타냐면은 106번 버스라고 해가지고 청솔 아파트를 가는 방향의 버스를 타시면 돼요. 보시면 정류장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그렇게 멀진 않죠. 그래서 106번 타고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106번 버스 타고 내리면은 지금 여기로 내리거든요. 청솔 아파트가 이쪽인데 뭐 뒤에 보시면은 이런 본죽이 있고요. 하지만 저희가 매장으로 가려면은 이거 바로 뒤에 횡단보도 해가지고 건너편으로 건너가야 돼요. 그래도 여기 이쪽에는 아파트 단지라서 그런지 일단 나무가 많아서 좀 이 더운 햇빛을 피해갈 수 있는 건 좋은 것 같아요. 건너편에 이쪽은 아파트고요. 아파트의 건너편으로 건너가시면 돼요. 그래도 매미 소리도 많이 들리고, 신호 왔네요. 건너도록 할게요. 횡단보도로 건넙시다. 자, 횡단보도 건너면은 아까 정류장이 있었던 방향으로 걸으면 되거든요. 걸으면은 여기 뭐 꽈배기도 있고, 뭐 큰 마트인 것 같죠? 상가 건물이 이렇게 있어요. 오. 화면이 돌아가네. 자, 보시면은 뭐 명량 핫도그도 있습니다. 또 조금 더 가다가, 자, 여기서 왼쪽으로 가시면은 바로 옆에는 티월드가 보이죠? 티월드 쪽으로 해서 들어가시면 돼요. 저도 대전 매장은 처음 와보거든요. 그래도 가는 길이 그렇게 어렵게 돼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자, 좀 가다 보면 사거리가 나오는데 여기서 아마, 자, 우리 첫 번째 사거리에서 우회전으로 가보도록 합시다. 가다 보면은 왼쪽에 보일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오른쪽으로 꺾으면은 왼쪽을 좀 주시를 하면서 듀얼몰의 간판이 나오기를 거의 다 온 것 같거든요. 자, 지도로 봤을 때는 오른쪽에 보시면은 그 둔산 볼떼기라고 있어요. 보면은 자, 여기 둔산 볼떼기가 있는데 이 근처 어딘 것 같거든요. 자, 그리고 이 둔산 볼떼기를 기점으로 뒤에를 보시면은 2층에 듀얼몰 간판 보이시나요? 여기가 바로 대전 듀얼몰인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